입질 왔다. 입질 왔어, 왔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화창한 주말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7월 4일 토요일이고 현재 오후 4시 7분입니다. 예상했던 것보다는 오늘 좀 늦게 나왔습니다. 잠에서 오늘 아침 일 끝나고 와서 아까 영상이 아침에 올라갔을 거예요. 그 영상을 오늘 일 끝나고 와서 바로 작업을 그때 시작을 해서 급하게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자고 일어나서 출조 와야지 한 게 거의 3시까지 못 일어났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아침부로 이제 2주간 길었던 알바가 이제 끝이 나고, 뭐야, 고기인데? 저 뭐 하나 왔어요? 멘트 중에. 아닌데? 고기 같은데 아닌데? 고기다. 뭐야 이거? 쏘가리. 야, 뭐야 이거? 멘트 중에 오자마자 쏘가리. <laughs> 야, <laughs> 와, 여러분, 그냥 <laughs> 혹시나 해서 멘트 하면서 그냥 툭 던져서 흘리면서 툭툭 쳤는데, 어우, 귀여운 에쏘가 하나 나왔습니다. 일단 멘트 마저 할게요. 그래서 일단 좀 느지막하게 나왔고요. 오늘 만나 뵙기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시흥에서 구독자이신 이규환님께서 이제 막 출발하셔서 시흥 IC 지나셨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그동안 오시는 동안 이제 여울 상목되는 자리예요. 저기가 여울이고 여울이 상목되는 자리. 그리고 오늘도 그 어플을 보니까 계속 괴산댐에서 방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댐에 물이 이제 계속 방류가 되기 때문에 수량이 오늘도 많겠구나 싶어서 일단은 감안은 하고 왔는데 역시나 평소보다 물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울이 평소보다 좀 깊어졌길래 던지면서 흘렸는데 이렇게 바로 나와주네요. 그래서 일단 오늘 즐겁게 낚시 시작해 보겠고요. 처음서부터 이렇게 쏘가리가 나와주니까 뭔가 사인이 좋습니다. 첫 끝발이 개끝발이 아니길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낚시 시작하겠고요. 일단 하다가 여기가 상황이 아니다 싶으면 오늘 자리도 이동해 가면서 좀 즐겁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 녀석 얼른 보내주겠습니다. 아이고. 자, 여울에 과연 계속 붙어 있는지 조금만 여기서 초입에서 더 쳐보면서 쳐보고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보내주겠습니다. 보내줬어요. 자, 시작합니다. 과연 지금 여울에 다수가 붙어 있을지.
일단은 50짜리 아이마루 NX9 50짜리 sinking minnow로 살살 정면으로 쳐서 흘리면서 흘리면서 지금 툭툭 쳐주고 있습니다. 여울에서 나오는 상황을 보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도 되겠는데, 여울 상목보다는 일단 반응 체크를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좀 들어가서 할게요. 어우, 오늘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덥습니다. 잘 들어갔어. 이번에 원하는 대로 잘 들어갔어요. 끄트머리에. 어우, 입질. 야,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아이고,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s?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안돼 안돼, 내 NX9.
Please remember what I said magic.
아, 안되는데 이거 들어가면 포인트가 망가질 것 같은데. 아. 자, 이럴 때 선택을 해야 됩니다. 포인트를 들어가서 망가뜨리느냐, 아니면 minnow를 포기하느냐. minnow를 포기하겠습니다. 쏘가리가 만약 있다 그러면 여기서 딘드컨이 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minnow를 일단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가자, 시작. 자, G2로 한번 바꿨습니다. G2로 바꿨어요. 여기가 여울이지만 지금 물이 불어난 상황이지만 수심이 얕은 곳입니다. 수심이 대략 한 무릎에서 깊은 이제 둔벙 같은 곳이 허벅지 정도. 네, 수심이 상당히 얕은 곳이고요. 이제 분명히 이제 흘리면서 채비 손실은 분명히 있습니다. 있고,
When all the words are heard,
입질. 어우, 빠졌어.
every little sentence
와, 입질. 이거는 쏘가리 입질이었어요. 와, 여기 쏘가리 들어있나 보다. 근데 사이즈가 작아요. 99% 장담한데 나왔어도 한 10자? 네, 10자 정도. 야, 쏘가리 있다. 여기 들어있다. <laughs> 오늘 굳이 일단 처음부터 멀리 안 가도 되겠는데요. 야, 이렇게 항상 여러분 진입할 때도 그렇고 얕은 곳이라도 항상 이렇게 두드리면서 지나다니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평소대로라면 제가 안 두드리고 가는 자리예요. 원체 얕기 때문에 의미 없이 입질! 아, 죄송합니다. 미치겠네. 이제 그만해야 되는데. 예, 평소대로라면 제가 두드리지 않고 그냥 무심코 지나가는 그런 자리인데, 자, 오늘 이렇게 얕은 곳 지금 계속 바닥에 걸리죠. 그만큼 수심이 엄청 얕은 거예요. 지금 G2로 바닥을 그냥 이 여울에서도 downstream으로 찍어버릴 정도면 상당히 유속 대비 수심이 얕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데서 지금 바이트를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볼 때 지금 요 여울 거의 상목되는, 여울 삽목되는 요 자리에서 애들이 끄트머리에서 나온다는 것은 여울을 올라간 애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여울 오늘 상목도 가능성이 지금 저 위에도 충분히 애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굳이 포인트 이동 안 하고 요 구간 안에서 그냥 놀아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빠르게 마리수 좀 만나본 후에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여울은 쏘가리가 붙어 있는 거를 저는 확신을 해요. 확신을 하고 좀 시간 싸움도 되고, 여기는 야간에 또 애들이 올라타면서 좀 마리수 할 수 있는 자리인 것 같고요. 일단은 시간 좀 오늘 어디서 일단 긴 시간을 보낼지 정하기 위해서, 네, 와, 정하기 위해서 일단 상목으로 탐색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목에서 좀 탐색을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이따가 여울에서 할지 위에서 할지 결정을 좀 하도록 해야겠네요. 일단 여기 걸리는 게 뭔가 돌이 아닌 뭐가 많아요. 일단은 올라가 보겠습니다.
왔어. 히트. 오케이. 오케이. 쏘가리다. Nice nice. 오케이. 올 줄 알았어. 자, 어우, 힘 좀 쓰는데. 이야, 사이즈도 괜찮아. 오케이. Nice. 그래. 어우, 좋다. 자, 오케이. 야, 힘을 꽤나 쓰네. 이야, 계속 써, 힘을. 오, 왜 이러는 거요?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또 들어가. 그렇지. 그래, 천천히. 아이고, 좋다. <laughs> 자식, 있을 줄 알았다. 자, 야, 사이즈 괜찮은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보면 한 2자, 네, 3자 되겠네요. 2, 3자, 네, 2자 한 후반? 아우, 아파. 야, 어우, 이빨이 엄청 섰다. 2자 후반 되는 쏘가리. 요거는 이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규환님 챙겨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오시면 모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Yes! 자, 오늘 마리수 플러스 덩어리 가자. 오늘 4자 필이다. 뭔가 느낌이 좋아요. 아, 근데 쏘가리들이, 엄청 아프네요, 진짜. 피를 벌써 두 번 봤어요. 아까 SO에 베어서 여기 피 나더니 지금 또 피가, 애들 이빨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왔어. 오케이. 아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젠 다 고기 같네, 진짜. 아, 이렇게 <laughs> 묵직하냐. <laughs> 죄송합니다.
옷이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아, 너무 또 자신만만했나? 이젠 다 고기, 걸리면 다 고기 같아, 또. 아, 죄송합니다. 이제 다시 온 신경에 정신을 집중하겠습니다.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아우, 아파. 쓰라리 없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왔어. 오케이, 쫓아와서 물었다. 왔어, 왔어. 자, 쫓아와서 물었어요. 오케이, 쏘가리. 야, 얘는 완전 허연 것이 여울 탄 애다.
일단 만나러 가.
와, 여울 타고 올라왔을 줄 알았어.
어차피 넌 내 destiny.
자, 얘는 채색이 완전 하얗죠? 동면에서 막 깨어난 애 마냥 채색이 완전 허였습니다.
일단 만나러 가.
얘는 여울을 타고 막 올라온 애 같아요.
어차피 넌 내 destiny.
이야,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도 좋아. 얘는 지금 제가 지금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하고 있냐면, 액션을 초반에 빠르게 주고 그 다음에 중간서부터는 스테이를 한번 줬다가 바로 이제 retrieve로, 그러니까 애들이 처음에 액션을 보면서 그거에 호기심을 갖고 슬금슬금 슬금슬금 쫓아왔다가 이제 아무래도 얘가 너무 격하게 움직이면 헛방이 나겠죠. 그래서 잠깐 스테이를 줬다가 다시 도망가는 것처럼, 얘를 보고 도망가는 것처럼 이제 wobbling만 생기게끔 retrieve를 줘서 공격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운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쫓아와서 발 앞에서 먹어버리는 쏘가리입니다. 얘도 사이즈가 좋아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Yes!
옷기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어우, 빠졌어. 와, 빠졌어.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아, 빠졌어요, 빠졌어. 아, 빠졌어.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나
딱 돌에서 부딪히고 튕길 때 딱 숏 바이트 들어왔었는데. 자, 이제 현재 시간 6시 50분입니다. 아까 잠깐 중간에 이제 저희 계시는 이규환님께서 도착하셔서 나가서 같이 김밥 싸오셨어요. 오늘 사모님께서 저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김밥에 수제 커피까지 내려서 도시락 가방에 챙겨 보내주셨더라고요. 영상을 빌어서 일단 이규환님 사모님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1시간 반가량 같이 대화 나누면서 식사하면서 오순도순 시간 보내고, 어차피 이제부터 저녁 피딩까지가 메인이기 때문에 뭐 조급할 거 없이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낚시 시작하겠고요. 자, 이규환님도 이제 오셨으니까 본격적으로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과연 덩어리가 나와줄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 야간 피딩을 한번 어떻게 해서든 좀 잘 활용해 보겠습니다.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왔어! 오케이, 쏘가리다. 왔어, 왔어. 자, 쏘가리 하나 왔습니다. 자, 오케이. 어우, 힘쓰는 것 봐봐. 어우, 야, 자식. 어우, 힘쓴다. 크, 멋지다, 멋있어. 자, 쏘가리 하나 왔습니다. 오케이. 자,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우,
어차피 넌 내 destiny.
야, 아파. 털지마. 아.
에라 모르겠다.
<laughs> 쏘가리 하나 왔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아우, 지금 버프 벗자마자, 물벼룩들. 아, 물벼룩들 온 얼굴에 막 기어다니고요. 보이시죠? 막 어마무시합니다. 얘 빨리 보내주고, 얘는 작아서 보내줄 거예요. 사진 하나만 찍고 보내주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Yes! 얘 보내주겠습니다. 아유, 작은 애들은 바로바로 보내줄게요. 가라! 그래도 2자는 훌쩍 넘는데 최소 2자 중반 이상만, 네, 거의 3자 되는 애들 이상만, 약간 한 2자 후반급서부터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 지금 8시 18분입니다. 결국 포기했어요. 아우, 벌레가 역대급 만난 것 중에 물벼룩이 가장 심합니다. 와, 진짜로 얼굴 막 귀 속에도 막 수마리 몇 마리 들어오고, 지금 눈 안에도 두 마리 세 마리 들어가고, 막 눈 비볐더니 간지럽고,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지금 옷에 물벼룩을 하도 때렸더니 지금 막 물벼룩 노란색 막 그게 물 들어갔고, 일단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철수하겠고요. 아, 야간 낚시는 역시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즐겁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